1대1 함수 안에 또 뭐가 있어, 얘들아? 1대1 함수 안에
그,
1대1 대응이 이렇게 있는 거야. 이해가죠? 1대1 대응 안에 뭐가 있을까? 항등함수가 이렇게 있는 거야. 항등함수 1대1 대응이잖아. 1 넣으면 1 나오고 2 넣으면 2 나오고 3 넣으면 3 나와야 되니까. 맞아 안 맞아?
네,
1대1 대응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항등함수가 있어. 상수함수는 어디 있어야 돼? 이렇게 작게 있는 거지. 그지? 여기 몇 차에 있어? 뭐 2차 함수도 있고, 뭐 유리함수도 있고, 무리함수도 있고, 뭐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 이런 것들이. 맞죠? 이 유리함수도 1대1 대응이다 얘들아. 참고로. 무리함수도 1대1 대응이 돼. 그래서 이 바깥에 있는 게 2차, 뭐 3차. 3차 중에도 1대1 대응이 될 수도 있고 안 되는 놈도 있단 말이야. 이렇게까지만 정리해놔. 납득까지? 오케이. 그 다음 그래프로 설명. 아까 한번 보여준 건데 또 보여주는 거야. A, B, C, D 이렇게 돼 있어. 정의역이야 얘가. 정의역은 X가 A 이상 B 이하, 공역 Y는 C 이상 D 이하라고 해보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그리는 그래프가 1대1 대응이 되면 1대1 대응, 1대1 함수면 1대1 함수라고 하자. 그러니까 1대1 대응은 1대1 함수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냥 1대1 대응이라고 하자는 얘기 알겠죠? 자, 첫 번째. 이건 뭐야? 1번. 함수가 아니야. 애초에 뭐가 아니라고? 함수가 아니라고. 이해가죠?
네,
2번은요? 2번은 뭡니까? 어? 함수가 맞지? 함수는 맞아. 그러니까 1대1 함수라고. 이해되고 있어?
네,
1대1 함수가 되는 거. 얘는요?
네,
그렇지. 1대1 대응이 돼야 돼. 왜? 공역과 치역이 같기 때문에.
이해되니? 되고 있어? 안 되고 있어?
돼요.
요거는 그냥 함수지. Y축과 평행 직선 그려봐. 교점 몇 개야? 한 개씩밖에 안 나오잖아. 맞아 안 맞아?
네.
얘는 뭘까?
상등?
아니야.
아, 아,
얘는 1대1 대응이야. 항등함수는 반드시 A와 C가 같고 B와 D가 같아야 돼.
아,
그때만 항등함수가 만들어져. 항등함수는 여기서 그리기가 어렵지. 조건이 까다로우니까. 이해가죠? 항등함수 여기서 안 그릴 거야. 그 다음 얘는 뭐야?
상수함수.
상수 함수가 된다. 이해되고 있나요? 오케이. 정리 좀 해봐. 자, 유형 7로 가볼 거야. 찍었어? Fx라는 함수가 어떤 특정한 범위에서 함수들이 다른 형태로 나타내어졌어. X가 a 이하일 때는 gx고 a보다 클 때는 hx라고 되어 있을 때, 이놈일 때 f가 1대1 대응이 되려면 뭐가 1대1 대응이 된다고? F가 1대1 대응이 되려면 뭘 만족해야 되느냐? 첫 번째, 두 번째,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해야 돼. 첫 번째는 G와 H의 증가, 감소가 일치해야 돼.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x equal a 기준으로 얘는 증가를 했는데 얘가 감소가 되면 어떻게 돼? 1대1 대응이 될 수 있나? 없잖아. 무조건 x축과 평행 직선에서 교점이 두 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애초에 1대1 함수를 만족할 수가 없어. 맞아요? 1대1 함수를 만족할 수 없잖아. 1대1 함수를 만족하기 위함이다.
그지? G와 H의 증가 감소가 일치해야 1대1 함수를 만족할 수 있기 때문이야. 한 놈은 증가했는데 한 놈이 감소가 되면 무조건 이렇게 겹치는 놈이 생기니까. 이해 갔니? 근데 만약에 또 이런 예제를 들어볼게. 증가 감소 일치했는데 이렇게 갔고 만약에 이렇게 갔다면 어떻게 돼? 공역이 실수 전체. 요만큼의 치역이 빠져있어 안 빠져있어? 빠져있게 되네. 아, 그럼 뭐가 돼야 되느냐? A를 넣었을 때 GA와 HA가 같아야 돼. 즉 연결이 돼야 돼. 연결이 돼 있어야지만이 뭐와 뭐가 같을 수 있어? 치역과 공역이 같다를 만족할 수 있게 되는 거지. 치역과 공역이 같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가셔? 이해되고 있나? 그럼 만족하는 놈은 완벽하게 어떤 경우냐? 이렇게 가고 뭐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지. 1차 함수로 증가하고 2차 형태로 가도 상관이 없어. 증가, 증가가 되거나 또는 뭐 이렇게 되고 이렇게 꺾어 내려가도 상관이 없는 거야. 감소, 감소가 돼도 연결이 돼 있고. 이해 가셨죠? 이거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얘도 안 된다. 얘는 된다고. 특히 만약에 1번의 경우가 증가 감소가 일치하는 부분인 건데 G와 H가 모두 1차인 경우는 1차인 경우냐? 기, 을 기의 곱이 뭐야? 0보다 커야 돼. 를 만족하면 돼. 둘 다 양양이거나 둘 다 음음이면 되는 거니까. 이해되고 있어요? 정리 좀 해. 그러면 유형 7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풀 수가 있게 되고 503번 같은 경우는 좀 어렵지만 얘들이 고민을 해갖고 와봐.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 문제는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고. 자, 함수의 개수 봐봐. 함수의 유형 9로 가볼게. 유형 9까지만 설명하고 나머지 여러분들이 풀어갖고 와. 다음 주 금요일날 수업이야, 얘들 알겠죠? 시간적 여유 많으니까 보고 잘 안 풀리면 영상 다시 보고 다시 해봐야 돼. 오케이? 줄게. 유형 9입니다. 함수의 개수에 대한 내용이다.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1, 2, 3이고 4, 5, 6, 7, 8이 있다고 쳐보자. 정의역에는 원소가 3개고 공역에는 원소가 지금 5개인 상황이야. 첫 번째 함수 개수. F의 개수를 구해보자. 함수 F의 개수를 구해요. 그냥 함수를 만족하면 된대. 자, 그러면 F1의 선택지는 몇 가지일까 얘들아? 1이 고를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5개. 2가 고를 수 있는 건 몇 개야? 어?
네 개, 네 개, 다섯 개예요?
어? 왜 4개야? 다시 묻는 거야? <laughs> 내가 너한테 물었는데. <laughs> 1이 선택한 걸 2가 선택 못하나 함수가?
네.
왜?
할 수 있지 않아요?
할 수 있지. 1대1 함수가 아닌데 아직? 아직 함수인데?
네.
같은 걸 선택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5개죠. F3도 몇 개? 5개. 그래서 5의 세제곱개다. 이해가요? 즉 밑에 누가 가는가? 공역의 개수. 지수가 정의역의 개수가 되는 거지. 정의역의 원소 개수. 이해가죠?
네.
1대1 함수의 개수는 몇 개가 돼? 1대1 함수는 F1이 몇 개? 5개. F2가 몇 개야 그러면? 4개가 되는 거지. F3은 몇 개 그러면? 3개가 되는 거야. 이해가죠? 앞에 선택한 걸 선택 못한다고. 1이 어딘가 하나 갔어. 그럼 2는 그 1이 간 놈을 선택하지 못한다. 남아있는 4개만 갖고 하나를 골라야 돼. 이해가셨죠? 오케이. 세 번째. 상수함수로 가볼까? 상수함수의 개수 몇 개일까? 한 개인가? 몇 개야? 오늘 5개. 즉 얘는 공역의 원소의 개수와 똑같아. 공역의 원소가 지금 5개 있잖아? 전부 다 4로 가도 돼. 전부 다 5로 가도 된다고. 전부 다 6으로 가도 되고 7로 가도 되고 8로 가도 되고. 공역의 원소의 개수만큼 무조건 상수함수의 개수가 만들어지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이해되고 있나요? 그 다음 조금만 더 할게. 할게. 우함수와 기함수라는 내용이 있어. 특강을 들은 친구들은 배웠을 텐데 삼각함수에서 안 배웠어? 우함수가 뭐야? 우함수? 우가 짝수를 의미해. 수학에서 홀짝성을 기우성이라고 하거든. 기우성. 그래서 짝수를 의미하는 한자인데 저놈이 어쨌든 우함수의 정의가 뭐냐? 빼기 x를 넣거나 x를 넣거나 함수값이 똑같으면 그걸 우리는 우함수라고 해요. 우함수. 즉 우함수는 기본적으로 y축 대칭이다. X는 0 대칭이다 라고도 표현해요. 자, 생각해봐. 1 넣고 x에 1 넣어봐. 1의 함수값과 빼기 1의 함수값이 똑같다는 얘기지. 2 넣으면 2와 마이너스 2가 똑같다. 3을 넣으면 3과 마이너스 3의 함수값이 똑같다. Y축 기준으로 좌우의 함수값이 똑같아야 된다. 그러니까 Y축 대칭이 나오는 거야. 이해가죠? 이런 함수에는 대표적인 게 어떤 것들이 있느냐? 뭐 y는 3x의 제곱 플러스 3 뭐 이런 거. 얘도 우함수야. Y축 대칭이잖아. 무슨 말인지 가죠? 뭐 얘도 대표적인 우함수. 이해되셨시오? 되게요? 되요게요? 기함수야. 이 기가 홀수를 의미해. 그러니까 지수가 짝수인 경우들에 대해서 항상 우함수가 만들어져. 지금 x항이 있어 없어? 1차항이 없지? 1차항이 없잖아 지금 얘가. 그러면 우함수가 만들어진 거라고. 2차항과 짝, 그 다음에 상수항만 있기 때문에. 기함수의 정의는 뭐냐면 f 빼기 x가 빼기 fx랑 같은 함수를 우리는 기함수라고 해요. 우함수의 정의 외우고 있어야 된다. 나중에 수학 가서도 계속 나올 거야 이제. 얘는 기함수라고 해요. 기본적으로 기함수는 원점 대칭이야 얘들아. 자, 무슨 얘기냐면 여기 x에 1 넣어봐 얘들아. 1 넣었는데 만약에 2가 나왔다 쳐봐. 그럼 빼기 1의 함수값은 뭐가 돼? 빼기 2가 되는 거 보이나 얘들아? 그지? 만약 F1이 2라고 가정을 하면 F-1이 뭐가 돼? 마이너스 2가 되고 있는 거잖아. 맞아? 이걸 만족하려면 F1의 값은 가정을 해줘야 돼. 어떤 하나의 값을 가지게 되면 빼기 1의 함수값은 이 새끼하고 부호가 반대가 된다는 얘기잖아. 근데 그 점을 찍어보면 이 점은 뭐에 대해서 대칭이야? 원점 대칭이야. 모든 점들이. 맞잖아. 1, F1이 부호가 빼기 1, 빼기 F1이 돼버리니까 항상 원점 대칭인 점이 되는 거야. 이 두 개를 다 지나야 된다고 fx가. 그래서 원점 대칭 그래프가 된다는 얘기야. 원점 대칭 그래프 기함수의 가장 대표적인 게 이거 홀수들만 있는 경우. 이런 경우. 우함, 이게 기함수야. 아까 선생님 기는 홀수라고 그랬지, 그지? 차항 자체가 홀수 차항들만 이루어져 있으면 이거 다 기함수입니다. 그 다음에 y는 x도 기함수야. 얘도 기함수야. 원점 지나면서. 맞아 안 맞아?
정리해봐. 잘 풀 수 있겠어? 다음 주에 다 풀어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쌤한테? 숙제는 유형 9까지가 숙제입니다. 오케이? 조심히 가세요. 문제를 좀 많이 못 풀어줬어. 개념 정리를 많이 하느라. 잘 가요. 영상 끊겼나?
안녕히 계세요.
잘 가.